피터팬이 말씀드리기에 코스닥은 이런 하락 추세 터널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작은 하락 추세 터널로 방향성을 가지고 하락을 하는 와중에 가장 코스닥에서 중요한 여기 보이시는 이 수평 추세대에 맞닿은 지점이 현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이 부분이요, 어제 만 오천을 깼다가 다시 급반등이 나온 나스닥에서는 정직하게 나왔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서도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됐죠. 그럼에도 삼성전자를 위시해서 시가 삼 퍼센트에 시작했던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 고점을 찍더니 종가는 강보합권에 머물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. 거성투자연구소 실시간 소통방에 왜 들어오셔야 하는지 지금 확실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전문가 자체 발행 리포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요. 전문가별 당일 영상 종목 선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특징주 정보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링크 있으니까요. 링크 클릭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인 거성투자연구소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